얼마 전에 클오클 본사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크로클에 계시던 운영자님께서
좋은 소식 나올 것 같아요.
조만간 좋은 소식 있을 거라고 해서 나 뭐 뿔이나? 뭐 골드 좀 많이 주나? 룬 많이 주나? 골드룬? 다크렉스룬? 많이 주나 했는데 17월에 나왔더라고요. 이게 좋은 소식이야! 포르쉐 저 두 대 있는 거랑 다름없습니다. 여기도 포르쉐 한 대 있고요. 오늘 선물 드리려고 산 그 포르쉐까지 지금 두 대입니다. 이런 미친! 존나 무서운 사실. 17월에서 풀방타 때린다고 생각하죠. 1월에서 2월, 2월, 3월, 뭐 10월에서 11월은 지금 16에서 17 풀방타만큼 그렇게 엄청 들지 않습니다. 근데 17에서 18월 직전에 풀방타까지 밀어붙인다라고 생각해보십시오. 지금까지 쓴 거 똑같이 써야 돼요. 클오클 이런 시스템이에요. 1월부터 16월까지 썼던 모든 금액을 곱하기 2 해야 16에서 17 풀방타가 돼요. 클오클 하셨던 유저분 다 이해되시죠? 이게 족같은 게임이야! 좋은 소식? 좋은 소식! 이라고 하면서 플레이 버튼 눌러버리기 미쳤네. 아, 못 참겠다 이 말이야. 아! 골드가 오른쪽 상단에 존나 많아. 미쳤다 정말. 7,000 골드, 4,900 골드. 참 돈 너무 많아서 쓰지 못해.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입니다. 이 9, 9개 새로 나온 아이템. 이 테두리 반짝반짝하게 돌면서 이쪽으로 저의 눈을 유도하고 있죠. 삐용. 자, 들어갑니다. 뭘 또 팔아처먹을. 야! 아니, 이걸 어떻게 참아. 다클릭소 12만도 아니고 120만? 골드 5천만? 9천만. 그리고 다클릭소는 2개, 골드는 2개, 영웅책, 도덕책, 미친 탕평책, 존나 이것저것 다 팔아처먹네 이 새끼들. 가격 얼마야? 14만 9천원? 무슨 잠바 가격이다 이 새끼들아. 그리고 8만원? 8만원이면 가족 4명 대식구 씨발 외식 가격이야. 명륜 진사갈비 4인분 배 터지게 먹는 돈이야. 15,000원? 포장으로 황금 올리브 한 마리야 이벤트 했을 때. 존나 어이없네. 이렇게 비싸게 팔아처먹는다고 내가 살 것 같아? 내가 니들의 농가에 넘어. 잠깐만. 이거를 안 사고 17월 넘어가면은 파는 아이템이 사라지면서 17월 때 파는 아이템 2개만 뜰 텐데? 그러면 뭐 참지 이거 사야지. 아, 죄송합니다. 말 번복하는 남자 보겸입니다. 바로 현질 존나 하고 페라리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운영자도 클오클 본사에서 이 영상 보면서 존나 쪼개고 있을 건데 보겸 피도 다 샀다 라고 비웃어도 삽니다. 그래도 삽니다. 그게 바로 보겸이니까. 다 사버리기. 우발적 구매 아니에요. 제가 어머니 말씀을 많이는 못 지켰습니다. 라면 먹을 때, 밥 먹을 때 남기지 마라. 팔도 8인분짜리 비빔면 이런 건 남겼는데 이 장애물약으로 엄마의 그 약속 지킬게. 1,500원짜리도 남김없이 다 살게. 엄마의 약속 지킬게. 예! 자,
거래 거절 관련 문의는 3번 상담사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정상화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저 2번까지만 결제할게요. 왜냐하면 이게 17월 초반에 가는데 좀 싸게 사가지고 곱하기 4 곱하기 10 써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이제 그만큼 싸게 판다는 거거든. 이거를 17월 여정은 현재 여기서 이제 그만! 진짜 그만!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골드 봐. 오른쪽 상단에 1억 2천 골드, 거의 1억 골드, 158만 먹물. 이야, 미쳤다 정말. 일단은 신문의 건물 2개, 도우미 오두막, 영화관 설치했고, 자, 16홀 17홀로 갑니다. 드디어 17홀로 이제 무과금으로 갑니다.
10일 걸려? 아이고, 이제 무과금으로 가기로 했으니까 절대 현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12일 뒤에 영상 이어서 찍도록 할게요 라고 할 줄 알았지. 못 참고 눌러버리기. 아, 이것 정도는 여러분들 현질이 아니라, 이거 현질이 아니지. 아니, 나 골든 패스로 받은 건데 이거 현질 아니니까 누른 거지. 야, 이 새끼들 진짜 마그마를 쏴버리네. 아카이누 유성화산급이야. 존나 세네. 미쳤네. 잠깐만, 또 이 새끼들 무섭다. 왜 1단계인데 이 정도밖에 안 차있는 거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오늘 5단계까지 업그레이드 받아 저거! 와, 이거 이제 못 참겠다. 못 참아서 누른다고. 자, 일단 홀부터 풀. <laughs> 자, 잠깐만. 건물 업그레이드는 여러분 현질 아니고 그 망치책으로 하는 거잖아요. 망치책! 망치책이야. 이거 현질 아니야. 이거 골드도 산 거 있으니까 쓰는 거 현질 아니야 이거. 망치책 업그레이드. 17홀 올라오자마자 정확히 41초 만에 풀타워 만들어버리기. 끝! 마르가 17레벨 풀레벨 채운 거죠? 그 용암 쏘는 거 보여줄 거거든요. 17레벨짜리. 아, 이미지는 똑같은 것 같은데 이 새끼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보겸이 앞으로 좀 해야 될 게 진짜 좀 많거든요. 하, 이거 다 언제 누르냐. 뺐다. 자, 그리고 마법도, 마법이 지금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얘 업그레이드 하면 이제 마법 이제 뜰 겁니다. 이것도 현실 아니지 사실상. 책 망치로 바로 마법 업그레이드가 이제 다 이제 풀리려면은 이 마법 제작소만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니라 클오클 아시죠? 쓰게 만들어요. 얘네들은 안 쓰면은 그냥 클릭을 못하게 만들어요 이 새끼들. 업그레이드해서 얘도 바로 이거 했더니 봐봐, 쭉 뜨잖아. 업그레이드가 싹 다 뜨잖아. 이야, 이것도 다 눌러줘야 돼 이제. 영웅회관이라고 이 새끼들 뭐야 이 새끼. 미니언 프린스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 새로운 영웅 떠버렸네요. 그리고 정말 더럽게 생겼습니다. 헬보이의 파란 버전. <laughs> 헬보이야 미안해. 헬보이 미안해. 헬보이 잘생겼다. 미니언 킹 잘생겼다. 아, 원거리인데 떠서 이제 마법을 쏘는 마이구미를 쏴야 되죠? 그럼 이 새끼의 특정 능력은? 아, 보디가드 인형이라고 쓰면은 자기 똘마니 두 명이 나와서 몸빵을 대주네요. 이게 평타는 워든의 좀 이제 센 버전인 것 같고요. 다크 구슬이라는 게 있는데, 아, 주변을 얼려버려가지고 공속 존나 느려지게 하는 스킬이 있네. 일단은 오늘 해야 될 건 뭐냐면요, 일단 여기 있는 돈 싹 다 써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룬들 싹 다 써야 됩니다. 아이고, 거의 룬이 8개나 있어. 거의 왜 이리 루니급이야? <laughs> 이거 뭔 개드립이야? 이 룬을 쓰기 전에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할 때 꿀팁이 있습니다. 그럼 뭐냐? 정제수나 골드 저장소도 업그레이드하면요, 골드 최대 저장 용량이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부터 먼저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바로 갑니다. 여기서 저장소 full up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크 엘릭서도 있을 텐데요. 아, 여기 있죠. full up 갑니다. 저장소도 싹 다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룬으로 조금 이따 이제 다크 엘릭서 채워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겠죠. 클랜성, 이것도 돈 관련입니다. 많이 차있잖아. 이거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 이거 뭐냐? 여기 이제 이겼을 때 이제 별 5개 채웠을 때 뽀찌가 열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최대치 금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도 업그레이드 합니다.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뭐냐? 유닛을 뽑았을 때 좀 많이 뽑을 수 있는 훈련소까지 즉시 완료해주고요. 유닛을 저장하고 엘릭서를 저장하고 이제 최대치로 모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다 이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그럼 다음엔 뭐냐? 지금 뒤처진 영웅 새끼가 하나 있어요. 이 새끼야 들어와 임마. 이 새끼야. 먹물 먹을 시간이야 이 새끼야. 이거 현질 아니야. 기본적으로 있는 걸로 계속 그 왕관책이나 해가지고 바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잖아. 내가 이거 진짜 이 룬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17만 4천 <laughs> 먹물 남아있는데 내가 이 먹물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야요. 저기다 룬 쓰면 좀 쓸데도 없고 아깝잖아. 내가 지금 여기서 이 gem을 안 사면요, 이 먹물 슈퍼셀 새끼들이 그냥 가져가는 게 아까워서 그런다. 아까워서. 됐냐? 됐어? 내가 여기서 그냥 Dark Elixir를 누르면 어떻게 돼? 이 17만 Dark Elixir 이거 현금으로 하면은 거의 10만원 돈이야. 이거를 그냥 가져가게 됐던다? 그럴 바에는 이 새끼들이 덜 이득 보게 내가 gem을 현질한다 이 소리야. 존나 뭔가 좀 슬프다 이 상황이 이거. 구독과 좋아요. 자, 들어왔다. 자, 그러면은 미니언이 지금 leveling이 좀 늦다 보니까 저 업그레이드를, 아이고 지금 17홀 업그레이드 하자마자 약 한 7분 만에 기존에 있던 바바킹, 아처킹, 워든, 로얄 챔피언이랑 똑같이 같은 동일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해놨고요. 물론 써본 적은 없습니다만 그게 함정이긴 하죠. 다음은 이제 방타워 가지 뭐요. 리코셰 대포 퉁퉁 튕기는 이 대포 설치하고 바로 그냥 얘도 돈 남는 건 이런 것들은 뭐다? 바로 장벽에 투입 한다 이 말이죠. 400원 좀 아깝잖아. 이런 것까지도 현질로 써줘야 돼. 자, 깔끔하게. 자, 이제 골드는 채워야죠. 골드는 쓰고, elixir는 쓰고, dark elixir는 쓰고. 좋습니다. 이 멀티 아처 타워는 동시에 세 발 쏘기 때문에 효율 좋고요. 이 리코셰 대포 한 번에 퉁퉁퉁 튀기기 때문에 이것도 효율 좋습니다. 이거보다 방타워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개사기지. 자, 골드룬 한 번 더 넣고 리코셰 대포까지 두 개 더 마무리 지으면 남은 거 장벽 하나 정립해주고요. 그리고 바로 골드룬 하나 더 써서 리코셰 대포까지 마무리. 이 멀티 아처 타워랑 이 리코셰 대포가 33 되면은 개사기인데 지금 리코셰 대포 마지막 하나가 업그레이드가 안 됐죠? 그럼 뭐냐? 책이 여기 두 개가 있거든요. 그냥 여기서 gem으로 누르면은 슈퍼셀이 이득을 보기 때문에 이 새끼들 이득 못 보게 하려고 제가 gem을 그냥 살게요. 이 새끼들 이득 더 못 보게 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현질을 할게요. 논리적으로 왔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 이득 보더라도 덜 이득 보게 만들기 위해서 나는 현질을 택한다. 이 말이야 이 말. 이게 얼마나 합리적이야. 자, 그러면 책을 줬죠. 바로 리코셰 대포 마무리, 멀티 아치 타워 마무리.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7홀 건물이 안 떠서 보니까 이 세 번 업그레이드에 17홀이 가는 거였네. 존나 어이가 없네. 이 게이지바가 하나가 있잖아. 이 게이지바가 하나가 한 번, 두 번, 세 번씩 눌러야 17홀 갈 수 있는 거야. 내가 뭔가 지금 업그레이드를 10번 한 거 같은데 계속 생겨나가지고 뭔가 했더니 선 진짜 넘는다 진짜. 그렇고 네, 그러면서도 정말 재밌게 하고 있는 바로 나야 두비두밤. 잠깐만, 이거 뭐냐? 16에서 17 업그레이드 하는데 업그레이드 3번 해야 되고 또 충전 레벨이라고 또 해야 돼. 두 번을? 아나 진짜 적당히 해야지. 그래도 한다 씨.
하, 또 해야 된다. 진짜 소름 돋긴 하는데. 자, 리코시 대포 하나, 둘. 자, 그리고 깔끔하게 할 거면은 여러분들 슈퍼 멀티 아처 타워까지는 해줘야죠. 하나, 둘. 잠깐만. 아, 골드룬이 지금 다 썼거든요. 하지만 나에게 히든카드가 하나 더 있다. 아, 현질칸인데 여러분들 여기는 좀 더 이제 착한 현질칸이라고 해서 여기 거 사면 이득이야. 골드를 여러분들 만땅 채우면 돈이 많이 비싸요. 한 10만원 정도 들어가는데 여기 상점에서 사면은 슈퍼셀이 좀 더 덜 이득 가게 하고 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합리적인 현질이다. 여러분들 뭐 소름 돋긴 하시겠지만은 너무 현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상거래가 탐지되어가지고 또 카카오 계정이 정지 먹어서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페이 금융안심센터입니다.
이제 하도 많이 전화해서 압니다. 전화 걸자마자 3번 누르면 됩니다.
오후 6시까지.
아, 고맙습니다. 네. 멀티 아처 타워 리코시 대포 이거 all 완료하면은 all full up이고요. 보겸이 오늘 한 행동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거의 클오클 반년치를 지금 한 30분 만에 끝내버린 거거든요. 지금 장인들이 너무 오래 놀았어요. 16홀 풀방타에서 17홀 나올 때가 쉬었기 때문에 거의 유급으로다가 내가 봤을 때는 한 4개월 정도 지금 휴가였기 때문에. 자, 준비됐니? 자, 이거 먹고 열심히 하자. 자, 들어간다. 클래시오브클랜 17홀 나오자마자 반년치를 한 번에 끝내봤는데요. 다음 클오클도 기대되긴 하네요. 아, 자, 이번엔 노현질로 깔끔하게 이 정도면 많이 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 보겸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 없으시죠? 그리고 보겸s 멤버십 900원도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고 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께 돌려드리는 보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까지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adiós.
Oh, honey bunny sugar plum. White color, white color, white color, white. Oh, honey bunny sugar plum. White color, white color, white color, white. You're such a fool if you believe.